네, 오늘은 제가 就의 용법에 대해서 총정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현장 강의를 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선생님, 就 도대체 무슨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죠? 就 용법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현장 강의를 해오면서 모았던 그 자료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려고 해요. 就의 그 모든 용법을 문법보다는 뉘앙스로, 그리고 문장에서 자주 출현하는 형태까지 쉬운 예문과 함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중국인들은 이 就를 아주 습관적으로 입에 달고 사는데요. 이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곧, 금방, 당장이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래 시간과 함께 세트로 많이 써요. 예를 들면 나 곧 도착해. 我马上就到了。马上就. 지금 당장 갈게. 我现在就去。现在就. 인터넷에서 구매한 물건이 내일이면 도착해. 내일이면 곧 도착해. 在网上买的东西明天就到了。明天就. 이런 식으로 미래 시간이랑 이렇게 세트로 쓴다 하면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就要了 이런 패턴으로도 많이 쓰거든요. 나 정말 미치겠어. 我就要疯了. 나 곧 미칠 것 같아 라는 뜻이죠. 我就要疯了. 또 아니면 그냥 이 就가 단독으로 사용해도 곧, 당장 이런 뜻을 가져요. 您稍等会儿，菜就好了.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곧 다 돼가요. 또 아니면 您稍等会儿，菜马上就上来. 네, 두 번째는 벌써라는 뜻을 가지는데요. 벌써 하면 아마 첫 번째로 떠오르는 단어가 已经 아닐까 싶은데요. 已经은 了랑 세트로 그냥 이 동작이 완료됐다는 것만 의미하지 시간적으로 빠르다라는 느낌은 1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벌써 할 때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는데요. 하나는 정말 시간이 이르다, 또 하나는 시간이 짧으니까 빠르다 라고 표현할 때 就를 쓰는데요. 먼저 시간이 이르다 할 때는 这么早就 땡땡땡 이걸 써요. 早가 이르다 라는 뜻이죠. 예를 들면 벌써 왔어? 벌써 출근했어? 你这么早就来了。你这么早就上班了。 벌써 퇴근했어? 你这么早就下班了。 벌써 자려고? 你这么早就要睡了。 자, 그럼 이번에는 这么早就 대신에 특정한 시간을 넣어볼게요. 8시인데 벌써 자려고?
8点就要睡啊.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기준이에요. 내가 8시에 이르다고 생각하면 이른 거고, 나는 12시에 자는 게 이르다고 생각하면 12시가 이른 거예요. 12시인데 벌써 자려고? 12点就要睡啊. 이렇게 특정 시간 외에도 뭐 从小就 어릴 때부터 이런 식으로도 되게 많이 쓰는데요. 그는 어릴 때부터 철이 들었다. 他从小就很懂事. 빠르다 할 때는 这么快就를 써요. 같이 시작해서 밥을 먹었는데 친구가 먼저 다 먹은 거예요. 벌써 다 먹었어? 这么快就吃完了. 똑같이 향수를 샀는데 친구는 한 달 만에 다 쓴 거예요. 벌써 다 썼어? 这么快就用完了. 상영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영화가 내린 거예요. 영화 벌써 내렸어? 这么快就下映了. 그럼 이번에는 这么快 이 자리에다가 특정한 나이를 넣어서 문장 만들어 볼게요. 20살인데 벌써 결혼했어? 20岁就结婚了. 여기서도 어디까지나 개인의 기준이라는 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내가 빠르다, 이르다 라고 표현하고 싶으면 就로 넣어서 문장 만들면 됩니다. 세 번째는 만, 밖에라는 이런 뜻을 가지는데요. 딱 하루만 就一天, 나 혼자야, 나밖에 없어. 就我一个人. 그래, 너만 똑똑해. 就你聪明. 맨날 너만 제일 바빠. 每天就你最忙. 너만 안 왔어. 就你没来. 오늘만 시간 있어. 오늘밖에 시간 안 돼. 就今天有时间. 내가 아는 건 이게 전부야. 我就知道这些. 너 먹는 거밖에 모르냐? 你就知道吃. 네 번째는 A 하자마자 바로 B. A 하기만 하면 곧 B. 이런 형식으로 E A 就 B 이 패턴을 활용해서 얘기하는데요. 많은 경우에 E가 생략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럼 몇 개 예문을 같이 볼게요. 집에 도착하면 전화해. 집에 도착하자마자 아무것도 하지 말고 바로 전화해달라는 얘기죠. 你到家了就给我打电话。你一到家就给我打电话. 눕자마자 바로 뻗었어. 一躺下就睡着了. 네, 그리고 정말 자주 쓰는 두 개의 문장인데 딱 들으면 알지. 듣자마자 바로 알아챘다. 一听就明白了. 딱 보면 알지. 一看就知道了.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想想就开心。一想就开心. 생각만 하면 화가 나. 一想就生气。想想就生气. 이 냄새를 맡기만 하면 토할 것 같아. 一闻到这个味儿就想吐. 고작이라는 이 뜻도 있어요. 고작 이 일로? 就这点事儿. 난 또 무슨 큰일이라도 난 줄 알았어. 고작 이 일 때문이야?
我还以为出什么大事了呢。就这点事儿啊。 너네 고작 이것 때문에 헤어진 거야? 你俩就因为这个分的呀。 그저, 그냥이란 뜻도 있어요. 就 또는 就是. 그냥 물어본 거야. 我就问问，我就是问问. 그냥 궁금해서. 我就好奇，我就是好奇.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 我就随便看看，我就是随便看看. 그냥 오케이 해줘. 你就答应我吧. 그냥 신경 꺼. 你就别管了. 그냥 묻지 마. 你就别问了. 다 좋은데 2% 부족하다 할 때도 就를 써요. A 就 B, A 就是 B, 就 또는 就是. 다른 건 다 좋은데 야근이 좀 많아. 别的都挺好的，就加班太多了。别的都好，就是加班太多了。이 사람은 다 좋은데 성격이 좀 급해. 他这个人都挺好的，就是脾气有点急。就는 그래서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문장에서 흔히 所以랑 세트로 所以就 아니면 그냥 就 이렇게 많이 출연하는데요. 앞에는 어떤 상황이고 뒤에는 어떤 결과가 와요. A 所以就 B 了. A 就 B 了. 아프다고 해서 보러 왔어. 听说你病了，所以就来看你了。听说你病了，就来看你了。 늦을까봐 택시 타고 왔어. 我怕晚了，就打车来的。 잠깐 나갔더니 내 신발이 이렇게 되었어. 我出去一会儿，鞋就变成这样了。就는 그럼, 그러면이란 뜻도 있어요. 문장에서 那랑 세트로 那就,那我就 아니면 그냥 就 이런 형태로 많이 출연하는데요. 우리가 정말 많이 말하는 그럼 다행이야. 那就好. 나 감기 다 나았어. 感冒都好了. 아, 그래? 那就好. 그럼 다행이야. 상의할 때 많이 쓰는 말인데 그럼 이렇게 하자. 那就这样吧.就这样吧. 그리고 상대방한테 배려할 때 그럼 방해하지 않을게. 那我就不打扰你了。那我就不耽误你了. 포기할 때 아, 그럼 관둬. 那就算了。那就算了吧。如果就,既然就 이런 형태로도 많이 쓰죠. 오기 싫으면 그럼 오지 마. 如果你不想来就别来了. 왔으니까 그럼 밥 먹고 가. 既然来了就吃完饭再走吧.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충분해. 이렇게 하면 아무 문제 없어. 이렇게 就가 면이란 뜻도 있어요. 그럼 각각 볼게요. 먼저 이렇게 하면 돼요 할 때 아래 세 개가 똑같이 쓸 수 있어요. A 就可以, A 就可以了. A 就行, A 就行了. A 就好, A 就好了. 세척하고 포장한 거라서 그냥 드시면 돼요. 都洗好包装的，直接吃就行了. 너무 격식을 차리거나 예의를 갖추는 손님한테 편하게 하시면 돼요. 편하게 행동하시면 돼요. 随意一点就可以了. 괜찮아, 빨면 돼. 没事儿，洗洗就好了. 이번에는 A 하면 충분해. A 就够了.
够 충분하다라는 뜻이죠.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这些就够了. 하나면 충분해요. 이거就够了. 이렇게 하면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아무 문제 없어요. A 就没问题了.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这样做就应该没问题了。这样做应该就没问题了。应该의 위치가 앞에 가도 되고 뒤에 가도 됩니다. 어떻게 하든 상관없다 할 때도 就를 씁니다. 뭔가 대수롭지 않은 느낌이 들죠? A 就 A 吧. 여기서 A는 두 개 같아야 합니다. 헤어질 거면 헤어져. 상관없어. 分就分吧. 좀 비싸도 상관없어요. 더는 못 기다려요. 贵点就贵点吧.等不了了. 쟤네 너 뒷담화 하더라? 라고 했을 때 뒷담화 하라 그래. 상관없어. 说就说吧. 좀 큰데 괜찮겠어요? 좀 크면 어때? 괜찮아요. 大点就大点吧.没事. 就가 바로라는 이 뜻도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디에 위치하여 있다, 바로 어디에 있다 할 때 많이 씁니다. 편의점은 바로 아래에 있어. 便利店就在楼下. 바로 출입문 앞에다가 놨어. 就放在门口了. 네, 두 번째는 이제 뭔가를 거창하게 소개할 때 이것이 바로 B다, 이것이 바로 이것이다 할 때 A 就是 B. 예를 들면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가스라이팅이야? 这就是传说中的那个精神虐待啊！你怎么这样啊？这就是我呀。 이게 나야. 어쩔래? 또 아니면 我就是这样. 나 원래 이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就가 이제 강조, 어감이 이제 강조되는 느낌인데 없어도 사실 상관없는데 정말 그 말투, 어감이 되게 강조되어서 표현할 때 就를 써요. 이럴 때 보통 주어 뒤에 바로 就를 써서 이 어감을 강조해 주는데요. 예를 들면 야, 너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서 학원 수업 들어? 와, 대단하다. 난 못해. 난 못해. 我就不行.我就不行.我不行보다 뭔가 좀 더 강조가 돼서 난 못해. 我就不行.我就做不到. 어떤 모임이나 어떤 회식 자리에 너네 가라. 난 안 갈래. 你们去吧.我就不去了。我不去了. 나 안 가. 我就不去了. 난 안 갈래. 난 빼줘. 이런 느낌이에요. 생일 선물은 그냥 패스해. 너만 오면 돼. 생일 선물 사지 마랑 생일 선물은 사지 마. 이런 말투거든요. 이럴 때 礼物就不用买了，人来就行。礼物就不用买了，人来就行。넌 모르지. 너가 뭘 알겠어. 这你就不懂了. 그냥 쉽게 정리하자면 나랑 난, 선물, 선물은 그 어감의 차이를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데 중국어 고수로 만들어주는 이 就를 모두 모두 가져가셔서 자유롭게 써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